호호 하나 패밀리. 오오 오렌지 마을에 찾아왔어요. 뒤뚱뒤뚱 아직은 걸음마지만 언젠가는 영어로도 노래할 거야. 하지만 혼자서는 너무 힘들어. 걱정 말고 나와 같이 노래해봐요. 호호 하나와 함께하는 재미있는 오렌지 영어 마을로.
10번째 동화.
Calling a friend.
친구에게 전화하기.
The phone rings.
전화벨이 울리고 있습니다.
Who could it be?
누구일까요?
저녁 식사 시간에 하나와 보람이는 테디의 이야기를 엄마 아빠에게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구경한 오렌지 마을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넓은 공원과 예쁜 가게들, 친절한 사람들. 그때 전화벨이 울립니다.
Hello?
여보세요?
엄마가 전화를 받으십니다. 수화기 저쪽에서 테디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May I speak to Hannah, please?
하나 좀 바꿔주시겠어요?
하나를 바꿔달라는군요.
Hannah, it's for you.
하나야, 전화 왔다.
엄마가 하나에게 전화를 바꿔주십니다.
Thank you. Hello? This is Hannah.
고마워요. 네, 하나입니다.
This is Teddy.
나야, 테디.
하나가 전화를 받자 테디가 말합니다. 내일 자기 집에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했대요.
그래서 하나도 와서 함께 놀자고 합니다. 하나는 엄마에게 여쭤봅니다. 엄마가 좋다고 하시는군요.
See you tomorrow.
내일 보자.
See you.
안녕.
하나와 테디는 내일 만날 약속을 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Calling a friend, 친구에게 전화 걸기, 이제 10번째 동화를 쭉 들어봤습니다. 자, 오늘 동화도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중간중간에 아, 우리가 참 이런 영어를 알면은 좋겠다 하는 말들이 많이 나오죠. 자, 어떤 말들이 나왔는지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화로 여보세요 하는 말, hello, hello, 여보세요 하는 말이었고요.
Hello? Hello?
하나 좀 바꿔주세요. May I speak to Hannah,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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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 바꿔주세요 하는 말이었죠. 하나야 전화 왔다 하는 말도 나왔습니다. Hannah is for you.
Hannah is for you.
Hannah is for you.
Hannah is for you.
하나야 너한테 전화 왔다 그런 말도 있었고, Thank you, 고맙습니다.
Thank you.
그리고 Hello, this is Hannah.
Hello, this is Hannah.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 하나예요. Hello, this is Hannah.
Hello, this is Hannah.
여보세요, 저 하나인데요. 그런 말이죠. 예, 전화상에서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할 때 this is 누구누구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this is Hannah 하면은 저는 하나입니다 그런 말이고, 테디가 전화를 바꿔서 난 테디예요. This is Teddy.
This is Teddy.
나 테디야. 그런 말이죠. This is Teddy.
This is Teddy.
또 헤어질 때 나누는 인사말도 나왔습니다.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내일 만나자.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내일 만나자 하는 인사말이고, See you.
See you.
안녕 하는 인사말이죠. See you.
See you.
안녕 하는 인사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 이제 그 동화 속에 나왔던 영어 표현들을 쭉 선생님이 한번 알려드렸는데, 지금부터 동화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그 영어 표현들을 되새겨 봅시다.
저녁 식사 시간에 하나와 보람이는 테디의 이야기를 엄마 아빠에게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구경한 오렌지 마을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넓은 공원과 예쁜 가게들, 친절한 사람들. 그때 전화벨이 울립니다.
Hello?
여보세요?
엄마가 전화를 받으십니다. 수화기 저쪽에서 테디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May I speak to Hannah, please?
하나 좀 바꿔주시겠어요?
하나를 바꿔달라는군요.
Hannah, it's for you.
하나야, 전화 왔다.
엄마가 하나에게 전화를 바꿔주십니다.
Thank you. Hello? This is Hannah.
고마워요. 네, 하나입니다.
This is Teddy.
나야, 테디.
하나가 전화를 받자 테디가 말합니다. 내일 자기 집에 친구들이 놀러 오기로 했대요. 그래서 하나도 와서 함께 놀자고 합니다. 하나는 엄마에게 여쭤봅니다. 엄마가 좋다고 하시는군요.
See you tomorrow.
내일 보자.
See you.
안녕.
하나와 테디는 내일 만날 약속을 하고 전화를 끊습니다.